얘들아, 나 생일이야! 원래 신의상 공개 그런 거에 묘미는 천천히 감질나게 보여주는 거라고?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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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나 신발도 새로 샀어. 신발 이쁘지? 캔버스는 자고로 이렇게 걷고 신어야 간지다.
경축.
팔동동동동 어떡하면 좋아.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요. 내려갈까? 유. 어? 어? 바지가 없나? 어라? 어라? 저 기분엔 바지도 안 입은 걸까나? 진짜 안 입었나? 아니지롱. 실망 뭐야? 이거 볼래 얘들아? 유, 유. <laughs> 다들 후방주의해. 아, 이런 거 이제 보단가 뒤에 뭐 누나라든지 형이라든지 엄마라든지. 야, 너 뭐 보냐? 불러와서 같이 보는 중. 슥? <laughs> 석석석. 어? 이상하다. 파카를 입은 걸까요, 초키? 어? 초키 네일 아트를 지웠다, 그죠? 여러분들이 하도 손톱에 떼꼈다 그래가지고 네일 아트 지웠거든요? 아유, 진짜 패션인 줄도 모르고 그게 간지인 줄도 모르고. 역시 튜닝의 끝은 순정. 음, 음 그럼 그럼. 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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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 어? 진짜 파카인가? 보기만 해도 더워. 괜찮아. 초키 방은 상시 에어컨이 돌아가고 있으니까 이 정도는 덥지 않아. 뭐가 흐르고 있어요. 뭐가 흐르고 있어요. 어? 녹초 왜 여기 있어? 이상하다. 왜 녹초가 여기 있지? 이제 슬슬 확대를 해서 내려볼까? 역시 후드였나봐. 어머, 내 쇄골. 아무것도 없잖아. 죽을래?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뻑큐다. 어? 머리가? 단발이네. 시크릿 톤 했어. 염색했다 그랬잖아. 엄청 예쁘지? 싸움 잘할 것 같다고? 마, 자신 있나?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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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밴드가 밴드가 밴드가. 근데 개털인 건 똑같네. Fuck you. 코에 밴드가 없어졌네. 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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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머리 짱 이쁘지?
누가 때렸어요?
어때 이쁘지? 나, 나 이쁘지? 나 이쁘지? 짱 이쁘지 나? <laughs> 뭔가 단발하니까 좀 더 예뻐진 것 같지 않아? 나 머리에서 뭐가 흘러? <laughs> 진짜 반한다니 곤란하다 진짜. <laughs> 기다려봐. 내가 이거 봐봐. 사실 바지를 입었습니다. 내 바지도 개 이쁘지? 나 노출이 줄었는데 더 예뻐졌다고요? 원래 가림의 미학. 그리고 이거 녹초 내가 당황스러운 표정 지을 때 같이 당황하더라. <gasps> 츠키 명치 녹초가 살아요.
이 모습으로 아저씨 목소리.
어, 야, 잠시만, 나 정수리가 좀 간지러워. 어, 근데 정수리가 간지러워서 긁었습니다. 다시 올라올게요. 어? 냐? 성곤이 볼래? 같이 코이 거리. 응, 이럴 때 아니면 할 수가 없지. 이거 진짜 너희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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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 근질근질했는지 알아! 내가 얼마나 몸이 근질근질했는지 아냐고! <laughs>
츠키요, 생일 축하해.
와, 누군지 이름도 안 적었어. 졸라 쿨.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슉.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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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 아, 좀 멋있게 나가지 못했는데? 한 번 더.